리더님들 안녕하세요. 에비오 임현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리더님들 사업을 하면서 다양한 거절이 있는데 어떻게 처리하고 계신가요? <laughs> 어, 저는요, 음, 제가 거절한 적이 두 번 있어요. <laughs> 그 얘기부터 할까요? 어, 사업 초기였는데요. 인덕션을 한 달에 네 번 반품하신 분이 있었어요. 계속 뭐가 문제라고 해가지고요. 제가 네 번이나 바꿔드리면서요. 어, 마지막에 그분이 저한테 자기가 정신적 피해를 입었으니까 보상으로 한 대를 그냥 줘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어, 웃으면서 아, 그게 제 소관이 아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하고 그 반품하는 인덕션을 받, 받고 새 걸 드리고요. 그분하고의 관계는 인연은 이제 끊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한 번은 앰모스피어 어, 청정기 때인데요. 청정기를 한 달에 세 번 반품하신 분이 있었어요. 계속. 그러니까 교환을 한 거죠. 뭔 뭐가 소리가 난다부터 해가지고 계속 그 큰 청정기를 제가 세 번이나 갖다 준 적이 있었는데요. 그분도 어, 제가 <laughs> 예, 거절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도 사업하시면서 거절하실 때가 많으신가요? 있으신가요? <laughs> 별로 없으시죠? 누구든지 환영이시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사업하면서 거절 받죠. 예. 어떤 거절이 힘드세요? 음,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. 거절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어, 이제 막 후원하려고 하는 분한테 오는 거절. 뭐 미팅 초대했는데 뭐 오신다 했다가 안 오시는 거. 그다음에 또 제가 아, 이 제품 되게 좋은데 어, 한번 써보세요 하고 권해드렸는데 아우 됐다고 이럴 때 오는 거절. 네, 한 두 가지 정도 있으시죠? 어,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런 이제 후원을 하려고 하는 분에게서 오는 거절은 조금 사업이 연수가 <laughs> 계신 있는 분들은요. 그래서 좀 그냥 어, 근육이 좀 생기지 않으셨어요? <laughs> 너무 많이 그러시니까 그냥 아, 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보자 이런 것도 있고 좀 이렇게 우리 안에 내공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해해 주면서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이제 이런 거 되시잖아요. 근데 정말로 좀 감정 처리가 잘 안 되는 거절은 같이 팀을 이루고 목표를 향해서 가는 리더님들 사이에 있는 그런 거절인 것 같아요. 예, 저는 그런 거절이 더 좀 힘들더라고요. 소화하기가. 음. 리더님들은 어떠세요? 어, 어떤 거절이냐면 그 우리가 리더들 사이에 있는 거절은 그 사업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미팅들이 있잖아요. 예, 같이 이렇게 공기를 만들고 시스템을 지켜야 되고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미팅이 있을 때, 어, 꼭 참석하셔야 되는데 안 오시거나 혹은 어, 늦게 끝날 때쯤 오시거나 <laughs> 아니면은 일 부 미팅 있고 이 부 미팅이 있는데 일 부 미팅 안 오고 이 부 미팅만 온다던가 뭐 이런 거.
어, 그럼 혹은 또 이제 코로나 때는 많이 안 움직였지만 이제는 어, 뭐 버스를 타고 뭐 서울에 있는 미팅을 간다거나 부산에 있는 미팅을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뭐 크리스마스 랠리라든지 에프이디라든지 내셔널 컨벤션이라든지 뭐 그런 행사들이 있을 때 다 같이 이렇게 가서 공부도 하고 좀 충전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, 말없이 안 온다거나 <laughs> 그죠? 어, 왜 못 오는지 이유도 말하지 않고 참여하지 않는 경우들. 음. 그 리더들 간에 제가 같은 팀이라고 믿고 함께 가는 파트너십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믿고 있는데 그런 소통이 안 될 때 그 거절감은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어, 파트너 리더님들에게는 그, 어, 사정을 스폰서님하고 소통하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저희 파트너들도 저한테 어, 미-, 먼저 얘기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어, 근데 저로서는 또 물어보는 것도 좀, 어, 이게 왜 이 미팅을 못, 인원 파악을 하는데 왜 이름이 안 올라오지? 막 이런, 어, 그게 거절감, 되게 거절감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? 어, 저는요, 물어보는 것도 쉽진 않더라고요. 어, 알만한 사람인데 왜 이러지? 이런 거. 어, 내, 아, 내 안에서 불편한 거죠. 그죠? 그래서요, 최근에, 어, 우리 리더님들 몇, 몇 분들한테 그냥 물어봤어요. 왜 못 오냐. 어, 그랬더니요, 다들 이유가 있어요. 예, 뭐 가족 음, 모임이 있고 또 집안의 사정이 생기, 생겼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. 음. 근데 그런 이야기들을, 어, 미리 하는 것도 어려운 것 같고 물어보는 스폰서들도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런 케이스가 이 사람 저 사람 여러 명 있다 보면 리더님 한 분은 한 번밖에 말 안 했지만 사실 그게 많아지는 거잖아요. <laughs> 어, 그래도요, 어, 넘겨짚지 말고 물어보자 이렇게 정리했어요. 예. 그러면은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때 이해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어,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번 미팅에 꼭 같이 가요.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면 되는데요. 그렇게 정리를 안 하면 감정이 이렇게 쌓일 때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자주 그런 건 아닌데 계속 빠지네? 이런 식으로 이 뇌리에, 어, 좋지 않은 이미지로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이 될 수가 있거든요. 음. 사업하는데 결코 좋은 에너지가 아니잖아요. 네, 그래서 꼭 물어봐라. 어, 서로. 어, 어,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요. 또 하나는 물어봤는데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어쩔 수 없구나. 어, 어, 잘 챙기세요. 이렇게 하고 나면 그다음 나는 어떻게 돼요? 홀로 남겨진 것 같은 그 외로움이 띠리리 <laughs> 이렇게 좀 있고, 또 하나는 불안하시지 않으세요? 아, 이 올해 무슨, 어, 핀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리더님이 이렇게 이런저런 사정으로 미팅 조인이 잘 안 되고 있다. 그러면은 불안하거나, 그 불안함이라는 건 사실 잘 이렇게 성찰했을 때 불안함이지 표면적으로는 어, 분노라든지 아니 어떻게 해요? 이거 뭐 자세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잖아요. 그죠? 음, 판단하게 된단 말이에요.
그래서 어쨌든 그런 감정들이 상대방의 문제라기보다 내가 내 목표가 있고 내가 내 사업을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협력해야 되는데 어, 저분의 협력이 내 기대만큼 안 오는 것들 때문에 생기는 감정들이죠. 예. 그랬을 때요. 어, 여러분 어떠세요? 이제 저는 이게 내 사업이라면 우리가 함께해서 가는 몫이지만 내가 오십 대 오십으로 하고 있었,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, 내가 육십, 칠십이 되고 저 사람 삼십이네? 이렇게 해서 억울하신가요? <laughs> 어, 저는 어, 제 사업이면요. 제가 더 할 수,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예. 어, 내 사업이니까 내가 계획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저분의 사정이 어, 걸림돌이 된다면 음, 일 안, 이 안, 삼 안, 사 안 다양한 안을 만들고 이 안이 안 되면 이 안이 되고 이 안이 안 되면 삼 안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내가 모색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시그널인 거죠. 예. 근데 한 가지 안, 저 리더님이 움직여줘야지만 내가 어, 내 목표를 이룰 수 있어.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감정이 안 좋아지죠. 예. 그래서요, 어, 다양한 리더님들의 인생사에서 생기는 많은 문제들로 인해서 어, 내가 미팅 차-, 참석이라든지 미팅이나 어떤 핀에 이런 차질들이 생긴, 생길 때 내 자신이 너무, 어, 상대방이 이래야 돼 저래야 돼 하지 마시고요. 일단 무슨 사정인지 들어보시고 아, 그럴 수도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럴 때, 어, 아, 내가 정말 도울 수 있는 기-, 길은 당신이, 어, 무슨 사정으로 미팅에 못 나와도 이 레그를 잘 지켜고 가는 거다. 어, 그래서 내 사업을 내 감정이 흔들림 없이 잘 끌고 가는 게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거잖아요. 굉장히 냉, 냉철한 거죠, 사실은. 어, 그런데, 어, 감정 싸움이란 거 상대방을 탓하니까 감정 싸움이 되는 건데요. 내가 다른 안이 없음으로 인해서 오는 불안이라고 생각하면 내 문제인 거죠. 그죠? 음. 그래서요, 제가 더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꼭 좀 우리 리더들 간의 거절을 받을 때는 꼭 상황을 물어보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, 음, 그 상황들을 듣고, 어, 내가 그 다음, 그 다음 안을 만들어서 내 목표를 수정하지 않고 갈 수 있게 내 사업을 좀 더 견고하게 내가 주도적으로 해갈 수 있, 있게 상황을 만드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예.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야 이 멘탈 유지가 되지 않아요? 안 그러면 계속 누구 탓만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무슨 내 인생에 내 꿈 때문에 사업을 시작했다면 내 꿈의 주인 누군 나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아, 그런 시그널은, 어, 그런 거절은 내가 좀 더 내 꿈에 다양한 방책들을 마련하라는 어, 사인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저도 너무 많은 거절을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요? 목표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자꾸 더 많이 제안하고 더 많이 거절받죠. 음. 최근에 이준호 리더님이 암웨이는 거절 많이 받으면 성공하는 일이잖아요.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그러면 받아야 될 거절을 빨리 빨리 이 배속으로 더 많이 받아버려야겠네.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가능성 안에 있는 것보다요. 거절 받으면 그 현실에서 그 다음을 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네. 그래서 우리 리더님들의 현 거절도 내가 지금 후원하려고 하는 프로스펙터들의 어, 그런 거절도 그 거절 안에 그 다음 안을 생각하라는 숨은 보물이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리더님들 올해 개연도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요, 목표, 목표를 향한 다양한 노력들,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, 그 집념 여러분 잃지 마시고요. 거절이란 것은 그 다음 안을 만들으라는 얘기다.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. 모두 모두 같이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